이거 피클 지난주에 산 것 같은데? 벌써 다 먹었네? 뭐야, 국물이 반이잖아. 그냥 버리기 너무 아깝다, 이거. 맛있는 국물인데. 한번 끓여서 붓는 게 아니기 때문에 너무 많은 양을 만들어 두고 드시진 마세요.
새콤하니 맛있다. 계속 들어가네. 닭도 이제 한번.
닭비린내 하나도 안 나지?
응. 소스 안 찍고 그냥 먹어도 맛있긴 한데 이거 찍어 먹으니까 하나 먹을 거 두 개 먹게 되네.
보시면 심지하고 가까운 부분은 조금 억세거든요. 이런 부분만 골라내시고 깨끗하게 씻어서 준비해 주세요. 샌드위치에 넣어 먹어도 맛있고 고기 요리에 곁들여 먹어도 아주 맛이 좋아요. 개운하고 깔끔하다.
잡내도 하나 안 나고 되게 맛있네. 고기가 뭔가 좀 새콤한데? 아, 이것도 매콤새콤하니 맛있다.